안녕하세요, 줍줍클럽입니다. 자, 오늘 일단 들어와서 씻고 바로 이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음, 일단은 뭐 오늘은 약조정 있었고, 뭐 십 분 봉 잠깐 보면 뭐 아침부터 계속 별로 안 좋았어요. 예, 그냥 하락 추세고, 예, 뭐 추세라고 얘기할 것도 없죠. 그냥 약조정, 약조정이 왔고, 어, 뭐 이건 사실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. 근데 뭐 일단, 음, 한번 주사 한번 맞고 가는 건 나쁘지 않다. 음, 뭐 이렇게 보여주고, 제가 사실 의미 있는 거는 좀 다르게 볼게요. 인베스팅닷컴 앱에 보면 외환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어요. 아, 이거 다행입니다. 아주. 이게 지금 너무 이렇게 급등하고 이러면 외국인이 한국 시장에 상당한 부담을 느낄 수 있어요. 예, 똑같이 벌어도 이제 수익이 이제 까지고 이제 하니까 적극적 매도를 나설 수가 없습니다. 근데 일단 여기 이 부분이 갭으로 떴기 때문에 순간 뭔가 되면 바로 한 번에 조정이 다 나올 거다라고 보여지고, 이게 너무 갭이 많이 떴죠. 여기 어, 모든 건 과매수가 있으면 과매도도 있다. 다시 말하면 너무 많이 가면 또 금방 내려온다. 항상 급하게 가면 급하게 내려오고 천천히 가면 천천히 내려온다. 항상 모든 진리입니다. 모든 건. 그래서 여러분들 급하게 사시면, 급한 것 좋아하시면요, 어, 급하게 또 자신, 그 자본이 줄어듭니다. 어, 천천히 지루하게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. 자, 일단 오늘 나스닥 백, 아, 너무 좋죠. 예, 지금 사상 최고가를 다시 경신했죠. 예, 그래서 조심스럽게 다시 좀 낙관할 부분이 있는데, 어, 지수도 마찬가지로 뭐 나스닥 관련해서 다시 가고 있고, 나스닥의 뭐 지수 잠깐 볼까요? 주식. 요 테슬라가 지금 다시 칠백 포인트를 찍-, 찍고 가고 있어요. 어, 사실은 뭐 파동에, 사실은 이거는 A, B, C 파동을 끝내고 이렇게까지 올 것 같진 않은데 전고점을 올라가나 볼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테슬라, 테슬라 갖고 계신 분, 음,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. 왜냐면 테슬라가, 예, <laughs> 대주주 앨런 머스크 악재가 있죠. 예, 그냥 제 이름은 제가 악재라고 붙여놨고, 왜냐하면 너무 그냥 대주주가 그렇게 언론에 많이 노출되면 일단 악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. 음, 그거는 좀 알아두시고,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외환이 조금 살짝 조정을 받고 있다. 요 부분이죠. 그죠? 일단 다시 말하면 요 박스, 요 박스를, 어, 깨지 않으려고 하고 있다 라는 부분은 우리한테 좋은 거죠. 천백오십 원이 넘어가면 부담스러우니까 상당히 부담스러워요. 음, 비트코인을 안 보고, 채권도 마찬가지죠. 십 년물 이제 미국 국채금리인데 뭐 큰 의미가 되고 있죠. 제가 말씀드리고 요, 말씀드렸죠. 여기 만나고 나서 만났죠. 만나고 나서 다시 이제 상승 국면으로 갈 거다. 여기가 이제 변동, 엄-, 엄청난 변동폭이 있었던 거죠. 음, 그런 거고, 저는 사실 오늘 주제는 우리 드디어 이제 거품 장세가 온다. 이제 드디어 저는 그렇게 봅니다. 갑자기 웬 거품이요? 어, 지금 솔직히 이제 반도체 사이클이니 뭐니 해가지고 상당히 지수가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이제 지수를 끌어올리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예, 제가 봤을 때는 슬슬 움직이려고 하는 것 같은데, 어, 그럼 하반기에 뭘 들고 있어야 되냐 뭐 이런 거죠. 휴대폰 부품주, 그 다음에 파이브지, 어, 다시 안 갔던 주식, 실적 이제 옥석 가리기를 한 주식들이 올라오겠죠. 예, 정말 실적이 나거나 또는 정말 수주 계약이 있거나, 어, 아니면 이제 적자에서 턴어라운드에서 흑자를 전환하거나 이런, 이런 종목들, 이런 종목들의 시대가 이제 하반기에 될 건데, 그럼 뭐냐 대체 그 종목은. 어, 연대까지 안 갔던 종목이 가겠죠. 코스닥 기준으로 안 갔던 종목. 반도체도 솔직히 좀 안 갔고, 폴더블도 좀 안 갔고요. 휴대폰, 아이, 아이폰 휴대폰 관련된 데도 좀 안 갔고, 음, 그 다음에 풍력도 좀 안 가고 있죠. 풍력도. 그러니까 여러분들 풍력, 수소, 친환경 한 육 개월간 행보하고 있잖아요. 예, 그런 거 천천히 사세요. 급하게 사지 마시고. 예, 오히려 그게 더 좋을 거다라는 거고, 음, 하반기에는 조심스럽게 거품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, 하반기는 아니고 어쨌든 조금 되면 밑도 끝도 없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, 예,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. 어, 그 첫 번째는 뭐냐, 지금 코로나 여러분들 진단키트주 갖고 있으신 분들 있죠? 저는 마지막 시젠, 시젠 올 거라고 말씀드렸고, 복수전하자고 말씀드렸고, 제약바이오주 하락인 거 다시 복수전하자고 말씀드렸고, 근데 그거를 추세 상승으로 돌릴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하수입니다. 왜냐? 재료가 끝났어요. 재료가 없어요. 재료가 없이는 모든 종목이든 지수든 받칠 수가 없습니다. 종목을. 뭐 변이 바이러스, 델타 바이러스, 뭐, 뭐 알파든 오메, 오메가든 결국은 코로나로 끝나게 돼 있어요. 그런 주식 한 주를 사시는 것보다 차라리 뭐 노래방 관련된 티제이 미디어를 사든지, 아니면 항공주를 사시던지 화장품주를 사시던지 하세요. 예, 진짜로. 기대감에 사셔야 돼요, 지금은. 그래서 다시 말하면 다시 한번 기대감 플러스 실적주가 올 거다라는 거고, 그게 야, 이게 이렇게 올라가도 돼? 라고 할 정도가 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중에 첫 번째는 이제 음, 칠월에 발표되는 어, 이제 인원 제한 부분하고, 어, 뭐 수출 데이터, 뭐 사실 뭐 중국인 관광 재개, 뭐 등등등등 얘기 나오겠죠. 음.
다시 한번 폭발적으로 뭔가 일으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뭐 그건 거고. 자, 우리 일단은 그 증권 플러스에 증권 매매 동향 볼게요. 다른 거 오늘 제가 피곤하니까 기관 매수에 중요한 것만 볼게요. 오늘 중요합니다. 자, 이오테크닉스 이제 봤더니 너무 매력적이야. 매집을 한 번, 두 번, 세 번째 하고 있어요. 한 번 했는데 시, 시세가 나오니까 차익 실현해 기관이. 아우, 똑똑하죠. 그리고 그러니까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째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수는 갔다, 아니 좀 종목은 갔다 안 갔다? 안 갔다. 얘는 오엘이디 반도체 관련된 주죠. 음, 하반기가 아마 기대가 되고요. 음, 너무 조, 너무 이제 추세가 너무 잘 가고 있죠. 예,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십 퍼센트 이상 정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아무래도 이제 가격도 있기 때문에 좀 무거워요. 그건 좀 참고해 주시고. 그 다음에 씨엔투스성진, 좀 가벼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. 자, 지금 여기 하락 추세를 돌파한 이 지점에 뭐가 나왔어요? 항상 저는 똑같아. 돌파하는 이 지점에 뭐가 나왔어? 매수세가 나왔죠? 누가? 기관하고 외국인이 매수세가 나왔다. 얘네들은 신호를 보낸 거야. 어, 이 종목은 연대까지 저평가돼 있으니까 더 올릴 거야 라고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대한광, 대한광통신도 좋다고 보고 있어요. 왜냐하면 연대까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시세가 나오는 이 지점에 엄청나게 상승을 했는데 오늘 좀 너무 많이 가긴 했어요. 내일 조정 들어오면 가격은 삼만 사천 원 정도 되면 접근 가능하다. 올지는 모르죠. 예, 한 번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. 어, 아, 아이티엠 반도체 이것도 마찬가지죠. 예, 너무 좋죠. 어, 기관 매수하는 거 보세요. 하반기 아이폰으로 좀 먹으려고 하는 거죠. 음, 디앤씨미디어 이렇게 정도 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조정받고 밑에 받치고 나서 매수세 보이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주면 디앤씨미디어, 디앤씨미디어, 아이티엠 반도체, 그 다음에 대한광통신은 좀 조정 오면 씨에스투 성진이 요렇게 좀 괜찮을 것 같고, 이오테크닉스도 어, 일부 안정적으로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휴대폰 관련주죠. 비에이치 이것도 제가 말씀드렸어요. 예, 근데 지금 요거는 조정 오지 않으면 접근, 요, 요때 샀어야 되는데, 눌림일 때 샀어야 되는데 못 샀죠. 예, 저도 했는데 여기는 이제 갭으로 떴기 때문에 맘만 먹으면 금방 간다. 예, 근데 지금 접근하기 전에는 조금 좀 무리가 있고, 가격은 한 십팔만, 아니, 만 팔천 원 정도까지 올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온다면 접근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.
씨앤투스성진도 아주 너무 좋죠. 예, 지금도 이, 이, 이 추세를 꺾고 올라가는 이 지점 시세 아직 안 나왔어요. 예, 시세 내려고 준비 중이죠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이, 아이티엠 반도체, 그죠? 디앤씨미디어, 씨앤투스성진이 가장 좋아 보이고, 이오테크닉스도 괜찮아 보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줍줍클럽에서도 감사합니다.